네.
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늘 황경상 기자가 우리 방송에 왜 나온 것인가를 궁금해하시는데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황경상 기자가 그 지난해죠. 국회의원 정치자금 수입 지출 보고서를 확보해서 분석을 했다고 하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떤 가장 큰 변화들이 눈에 띄었습니까?
음.
네, 이게 네, 이거 오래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오마이뉴스에서 한 십 년간 하다가 이제 한 삼 년 전부터는 이제 너무 방대해서 이제 삼 사가 같이 하고 있는데,
오.
도와서 하고 있는 거죠. 상부상조.
네네, 네네.
네.
<laughs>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예전에는 뭐 정치 자금으로 막 명품을 구입한다든지 뭐 시트나 책장에 수백만씩 쓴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, 네, 예전에 뭐 십 년 전에는 그랬습니다.
국회의원들이요? 세상에.
<laughs> 노래방이나 뭐 유흥주점 지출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, 이제 지금 이제 하도 이런 것을 많이 지적을 하다 보니까 그런 건 이제 거의 안 나오고 이제 좀 조심한 편이고요. 이제 이게 또 잘못하면 이제 정치자금법 위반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들 하는 분위기다라는 게 조금 바뀐 것 같습니다.
네. 그 제가 분석한 그 기사들을 보니까 가장 눈에 띈 게 우리 그 정치인들, 국회의원들이 유튜브 관련된 여러 가지 영상 그런 제작하는데 돈을 꽤나 지출했다고 합니다.
네.
어떻게 쓰고 있는 거죠?
네, 이게 이제 아무래도 정치인 분들도 이제 많은 그 유튜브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계시잖아요. 그래서 과연 좀 얼마나 비용을 좀 많이 늘었나 싶어서 이제 뭐 카메라 구입이라든지 뭐 아니면 유튜브 출연이라든지 뭐 스튜디오 대여라든지 예, 예, 뭐 이런 것들 비용을 다 종합을 해봤습니다.
장소도 빌리고
해봤더니 이제 이천삼 년에 비해서 이제 일 인당 의원 일 인당 지출액이 이제 이백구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이제 늘어난, 좀 많이, 예, 예, 그렇게 많이 늘어났고요.
어, 거의 뭐 백만 원가량 는 거네요.
그리고 이제 뭐 개개인별로 보면은 어, 사실 이 의원 개개인의 이제 그 구독자 수가 많은 분들, 이런 분들이 돈을 많이 쓴 건 아니고요. 이런 분들, 네네.
아, 그래요?
<laughs> 봤을 때 이제 뭐 알려져 있다시피 이제 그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의원이었으니까, 네, 네네네, 네네네네네.
그 톱 파이브를 뽑, 뽑는다고 한다면은 일 등은 이재명 대통령이었죠. 네.
그래서 보면은 뭐 이재명 의원 당시 의원도 뭐 이십삼 년, 이십사 년 통틀어서 뭐 삼백오십육만 원 뭐 정도밖에 안 쓴 걸로 나오고요.
음.
그다음에 뭐 이 위가 이제 정청래 의원 같은 경우에도 뭐 삼백삼십만 원, 그다음에 김병주 의원도 백팔십삼만 원, 뭐 이런 식으로 한 수백만 원 단위 정도 되는데, 이제 실제 일 인당 의원분들은 이제 그 쓴 액수를 보면 많이 쓴 분들은 이제 뭐 삼, 삼천만 원 이런 게 나오는데,
네.
음.
야, 그러니까 열 배를 쓰고도 구독자 수는 거의 십분의 일 이런 거죠.
네.
그래, 쉽게 얘기하면은 그러니까.
그렇죠. <laughs> 구독자 수는 이제 일 위부터 오 위 봤을 때 거의 뭐 수천 명 정도밖에 안 되고,
네.
어.
아.
보통 이제 외주 제작비 요런 거 이제 의정 활동 영상 홍보 제, 홍보용 영상 제작 뭐 요런 걸로 많이 쓰시는 것 같고요.
음.
음.
뭐 이제 그 사 위가 이제 조정훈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 그런 영상 제작 그 입법 보조원이 있었더라고요. 인건비 지출 뭐 이런 것들로 조금 이, 그 이천삼백팔십육만 원, 이제 이십, 이십삼 년, 이십사 년 다 합쳐서 요 정도 쓰신 것 같고요.
그렇군요. 네.
나머지 의원들은 이제 그 쓴 비용에 비해서는 <laughs> 그렇게 찾아봤지만 이제 이 구독자 수가 많지는 않았던 것 같다.
네.
네, 그런.
우리 장윤 선배도 매일 아침마다 정치인들하고 이렇게 방송을 좀 하시는데 하시면 알지만은 이게 사실은 본인의 컨텐츠와 그 인물 경쟁력이 있어야지 사실 방송도 잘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, 이게?
네. 예. 음. 그렇죠. 사실은 어, 얼마 전에 동아일보의 서울대 언론정보학부 교수님이 어, 그 뭐더라, 유튜브 섭외만 기다리는 정치인들인가? 뭐 하여튼 그런 내용의 이제 칼럼을 쓰셨어요. 근데 그 내용에는 별로 동의하진 않지만 그 데이터는 신뢰할 만한데 저희 취재 편의점이 정치인들이 많이 출연하는 유튜브 사 위더라고요. 일
어,
야.
위가 겸공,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이 일 위고, 이 위가 매불쇼고, 삼 위가 오마이티비, 그리고 사 위가 취재 편의점이었습니다.
야.
야, 정말 대단하네요.
그래서 정치인들이 제일 많이, 그러니까 백 인 이상 그 취, 전체 통계를 냈더라고요. 제가 지금 숫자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저희가 그, 그 정도로 정치인들이 많이 오시는데, 어, 그 말씀 주신 대로 컨텐츠 파워가 있는 정치인들을 중심으로 섭외를 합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뭐 홍보할 수, 홍보하는 장을 마련해 드릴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현안 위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법사위, 행안위, 과방위 뭐 이런 주요 상임위 위원들이 많이 나와서 또 이제 기타 상임위에 계신 분들은 또 불만도 많아요. 왜 우리는 안 불러주냐, <laughs> 우리는 왜 섭외 안 해주냐 이러는데 뭐, 뭐 그렇잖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매체도 어쨌든 그 컨텐츠 파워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저희는 좀 뭐 상부상조하는 측면도 있어요. 그래서 기왕이면 저희 프로그램 오셔서 뉴스를 좀 얘기해 주시라. 그러니까 저희가 단독 보도 할 수 있으니까요.
음.
그래야 또 저희도 이제 다른 매체 인용 보도, 어, 보도의 성과도 좀 낼 수 있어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하는데, 어, 보면 지금 말씀해 주신 이 그 파워 유튜버죠. 이, 이분들이 예, 예, 그 누굽니까?
네, 정치인들 중에서
이재명 대통령, 정청래, 그렇죠.
이재명 대통령, 정청래 대표, 김병주 의원 정도. 네.
김병주 주블리 티비로 저희는 또 유명하죠.
그러니까요.
<laughs> 박선원 의원도 마찬가지고 뭐 박주민 의원 마찬가지인데 굉장히 적극적으로 해요.
예.
그러니까 과거하고 다르게 정치인들의 홍보 수단이 많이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보도자료 내고 또 그 입법 그 연구, 연구집 뭐 이런 거.
음.
그러니까 이를테면 그 종이에 상당히 이제 비용을 많이 들였다고 의정활동 보고서 뭐 이런 것들 해서 뭐 지역구에 다 뿌리고 했는데 그 누가 봅니까? 안 봐요. 그러니까 그 비용을 대폭 줄이고 그리고 아마 유튜브 제작 인원으로 이제 전환했는데 앞서 말씀 주신 내용 보니까 생각보다 돈을 많이 쓰는 것은 아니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런, 그런 정도의 홍보비는 저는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자기 피알 하는데 정치인들이 저는 유튜브를 활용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때로는 저희 프로그램과 이를테면 주블리 김병주 티비가 동시 생-, 송출을 해요.
<laughs> 아, 동시송출하기도 하고.
예, 동시 송출하면은 저희 프로그램과 동시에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저희가 또 다른 차원에서의 어떤 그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기도 하는데 어, 열심히 적극적으로 일하는 분들이 이렇게 홍보활동은 저는 너무 당연하다 이렇게
음. 음.
이 정도 되면 본인 채널 홍보하시면
생각합니다.
<laughs> 이제 삼 등, 이 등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.
<laughs> 그러니까 저희 방송에 나오시면 본인 방송에도 할 수 있게 배려해드려요.
<laughs> 아니, 그리고 제가 정치인분들한테 유튜브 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잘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각 잡고 이렇게 의원실에서 이렇게 카메라 놓고 찍는 것보다 정말 사람들이 원하는 현장에 가 있을 때 정말 단편적으로 휴대전화 카메라로 찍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것들이 많다.
음. 맞아요. 예. 음.
이재명 대통령님이 대표적인
음.
그러니까요. 네.
거죠.
그렇죠.
차에
아니 다
예.
타서 얘기하고, 예.
예, 차에 타가지고 핸드폰 들고 이야기하시잖아요.
그러니까, 네.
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저도 동의 동의합니다. 그 어떻게 보면 정치인은 자기 홍보도 저는 업무라고 봐요.
음.
그건 의무라고 봐요.
음.
해야지. 그래야 국민들한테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거고.
음.
그리고 이런 부분은 뭐 긍정적이다.
음. 음.
근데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최근에 왜 언론에서 국회의원 중에 자기 이렇게 그 국회의원 방을 되게 고가의 가구로 막 꾸미고 막 그런 분이 한번 언론에 나온 적이 있거든요. 그런데 그러면 예, 본인 비용으로 한 건가요?
음, 논란이 된 정치인이 있는데, 네.
따로 잡히지 않았다면.
그, 네, 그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가끔 이제 가구 교체나
음.
아, 그래 써
집기, 뭐 차량 시트
음.
있구나.
이런 거 교체
네.
음.
비용이 네,
이게 작년 데이터여가지고 또
음,
네, 네네네, 네,
이제, 예, 아무래도,
음.
음, 음.
올해 거는 또 내년에 나옵니다. 네, 그래서
음.
음.
아,
그런, 네네.
근데 그 방에 가보면 그 각 방마다 그 특징이 있어요.
어, 저도 가보면서 느낍니다.
근데 예, 가구를 또 뭐 이런 걸까지 갖다 놨어 이렇게 <laughs> 하는 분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어떤 분들은 스튜디오처럼 아예 꾸며놓은 분도 계세요.
예. 음.
예, 그 의원회관을 그렇게 해서 거기서 라이브 방송하시고, 요새는 다 라방은 기본적으로 하는 거니까 대체로 그렇고, 요새 정치인들 저희가 인터뷰하면 어떤 얘기하냐, 후원금보다 구독.
어, 구독,
아, 구독이 더
<laughs> 예,
어,
시급하다.
예, 예.
구독.
양부남 티비 구독해주세요. 막 이렇게.
제가 봤을 땐 그분은 후원금 충분한 겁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런가 봐요.
예.
<laughs>
아니, 그런 상황인데, 그리고 또 이제 하나 인상 깊게 본 게 여러 보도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정치인들도 용모가 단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미용실 가고 이런 일들이 있다면서요?
네네, 이거 이번에 처음 나온 건 아니고요. 어, 이번에도 이제 그 후원금 중에 이제 헤어샵 이용 뭐 이런 걸 한번 봤는데 이제 뭐 많이 알려져 있지만 이제 김용태 의원 같은 경우에 이제 조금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. <laughs> 네, 네네네.
그러니까 지역구랑 이제 협의 거리가 멀어가지고, 네.
네, 청담, 네, 지역구나 이제 자택은 포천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청담동 헤어 헤어샵에서, 네네네네, 그 헤어샵에서 이제 그 팔십 차례 정도 이제 그 이, 이백십칠만 원, 팔십삼 차례에 걸쳐서 이백십칠만 원을 사용했다고 이렇게 나오는데요.
음. 강남에 있는.
어, 이게 뭐 처음 나온 건 아니고 이제 과거에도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도 저희가 기사를 썼을 때도 김기현 당시 국민의힘 대표가 이제 헤어 단장 비용으로 뭐 육백이십팔만 원 썼다, 뭐 이런 게 이제 있었거든요.
음.
근데 이번에 이제 조금 화제가 됐던 건 이제 좀 횟수가 좀 많고
음.
음.
예를 들면 이제 청담동 이제 두 곳을 이제 이용했다, 이런 게 조금 화제가 됐던 것 같고, 또 이제 이주영 개혁신당 의원도 이제 뭐 스물두 차례에 걸쳐서 이제 사백일만 원을 이제 헤어 메이크업 비용으로 사용하셨다고 하는데, 또 이제 뭐 메이크업도 이제 한두 차례 정도 사용하신 의원들은 보니까 한 열다섯 명 정도 계신 것 같아요.
음. 음.
아, 열두 명 정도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뭐 단건이 아니라 이렇게 정기적으로 계속 이 정치자금으로 이제 지출을 하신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선관위의 이제 그 정치자금법 그 규정에도 그 뭐 이발소나 미용실 이런 게 이제 제한되긴 하는데, 개인적인 비용이니까 제한하긴 하는데 이걸 또 뭐 정치 활동의 일환이다.
음. 의정 활동의 일환이다.
네, 어디 출연하기 위해서 했다.
어. 어, 방송 출연을 위해서다.
네, 이렇게 하면은 이제 또 인정되는 거라 약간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. 네.
아니 근데 방송 출연하면서 이렇게 꽃단장 원래 하는 게 기본인 겁니까? 이게 기본적으로 뭐 생각하기 나름일 것 같긴 합니다만은.
네, 방송국에서는 다 해주죠. 기성방송국 같은 데도 해주고 인터넷 방송 가운데서도 분장실을 갖추고 해주는 데도 있어요. 그런데 그 김용태 의원 같은 경우에는 김준일 평론가가 제일 분개했어요. 청담동을 나흘에 한 번씩 다녀.
<laughs>
<laughs> 머리를 그렇게 자주 깎지 않는다, 남성들은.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 너무 자주 간 거 아니냐, 이제 이렇게 비판을 하던데, 뭐 젊은 정치인이라서 또 스타일을 중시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, 그러면 용모단정과 관련된 비용을 정치자금에서 못 쓰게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네요.
뭐 그럴 수 있겠죠. 네.
예.
근데 그걸 또 못 쓰게 하는 것도 또 이상할 것 같아요.
음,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거고. 예.
사실 뭐 저야 뭐 일 년 내내 머리 단정 비용이 사십만 원이 안 들기 때문에 <laughs> 뭐 전혀 이해가 안 가는 세상이긴 한데, 또 어떻게 보면 또 유권자들 만나면서 또 이렇게 나갈 수는 없잖아요.
음.
<laughs> 당연히 어느 아 저도 알아요.
아, 왜요? 아, 변호사님 어떠셔서?
저도 그러니까 뭐 그, 이거를 이렇게 정치적 판단 영역으로 놔둬도 되지 않을까.
<laughs>
근데 좀 이렇게 뭐라 해야
음.
음.
되지, 너무 좀스럽긴 하다.
음.
저도 대충 헤아려 보니까 제가 생각보다 머리를 자주 잘라요. 짧게 자르는 편이어가지고 자르는데 한 달에 두 번 자르는데 대충 일 년에 연애 이렇게 환산을 해봐도 저도 사십만 원 안 되는 <laughs> 자릅니다.
음. 안 될 거예요.
이게 그렇기 때문에 예.
저는 염색까지 하는데도 그렇게 안 돼요.
염색까지 하심에도 불구하고.
저는 한 두 달에 한 번 가니까.
근데 여성들은 좀 많이 들 수는
<laughs>
그렇죠.
있어요. 어, 그리고 비싸요, 미장원
네.
네.
맞아, 맞아.
값이. 예.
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다는 점을 설명을 좀 드리고.
예.